누구냐 너?
네. 토니야, 아이 예뻐라. 토니가 지금 전체 가위 컷을 하고 지금 한 삼 개월이 지났나? 너무 털이 많이 길어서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토니가 빗질을 싫어하기 시작했는데 요즘 이렇게 이게, 이게 엉켜가지고 안 빗기는 거지. 빗기 전이면 이렇게 꼬불꼬불 다 엉켜있거든요. 직접 보시면은 원래 이 꼬불꼬불한 게 빗질하면 이렇게 다 펴지니까 풍성하게. 지금 털이 얼마나 많이 길었냐면 손이 안 보이죠? 털이 너무 많이 길어가지고. 저희는 지금 slicker? 그 피아노 브러쉬라고 하죠? 제일 잘 쓰는 두 개 빗이에요. 먼저 살살살살 이렇게 하면은 토니도 가만히 잘 빗질을 해줘요. 하이바 쪽은 사실 어떤 분들은 slicker로 하면은 하이바 망가진다고 하시는데 지금 경우에는 너무 뭉친 것들이 특히 토니 요 목 주위에 많이 엉켜서 우선 slicker로 그래도 좀 해주고, slicker를 한 후에는 이제 피아노 빗으로 굵은 걸로 먼저 하고 이제 촘촘한 걸로. 지금 이렇게 보면은 지금 이게 엉킨 데가 없, 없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눈, 토니 눈. 시급합니다, 미용이. 그래서 사실 비숑들은 빗질이 진짜 중요한 게 미용을 한번 이렇게 오랫동안 안 해, 안 해보면은 그거를 정말 하, 진짜 느낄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막 매번 샵에 가서는 막 할 수는 없, 뭐 할 수 있으면야 제일 좋지만 그걸 못할 경우에는 저희는 집에서 이제 야매 미용을 하죠. 토니 지금 빗다 보니까 여기 다리 사이에 지금 여기가 딱 안 빗겨져요. 피부에 너무 가까이 엉켜 있어가지고 지금 그게 안 될 때는 가위로 살짝 잘라가지고 하는 방법이 있는데 지금 엉킨 게 있어요. 얘도 아프니까 지금 계속 피하는 건데, 그럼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를 전체를 다 안 잘라도 되고 여기 조금만 동그라미 있는 데만 살짝 한번 잘라놓고 이거를 다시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밖에서부터 어쩔 수 없이 청크가 잘렸지만 이, 이게 지금 다 뭉쳐있는 거거든. 결과물을 한번 볼게요. 잘랐을 때 이거 보세요. 아침, 저녁은 무조건 빗겨줘야 되는 것 같고 좀 시간적 여유가 있다 하면은 세 번 빗어주면은 더 좋고, 토니는 밑에서 두고 빗어줬었는데 이제는 도망가기 때문에 움직이기 좀 어려운 곳으로 데리고 와가지고 이렇게 빗겨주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인스타에도 올렸는데 요즘 이렇게 묶어주고 있어요. 눈이 하도 안 보여서.
비숑은 하이바를 많이 하니까 이쪽에 이 얼굴 쪽에도 털이 지금 이게 다 털이거든요. 사실 토니 얼굴을 보면은 이렇게 조그매요. 얼굴은. <laughs> 이게 다 털이에요. 이렇게 조그매. 이 귀 밑에부터 이 털들 이것도 진짜 꼼꼼히 잘 빗어줘야 되더라고요. 이 지금 턱, 턱 밑에 털부터가 이렇게 이렇게만 해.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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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 봤지? 오, 이거 엉킨 거. 배꼽이 나타났다! 배꼽이 나타났다! 지금 이렇게 빗질만 해주다 보면은 강아지도 힘들고 견주님들도 힘들 수가 있으니까 그때 이제 같이 사용하면서 하는 게 에어미스트. 이거는 사실 저희가 선물 받았어요, 이번에. Immunizer Natural Air Mist 해가지고 천연 아로마인데 기능들도 요즘 막 추가돼서 나왔더라고요. 아로마 테라피를 통한 면역력 증가, 호흡기 질환 완화. 그리고 이거 지금 몇 번 사용해봤는데 좋은 것 같아요. 또 전 뿌릴 때 항상 눈을 가려주고 미스트를 이렇게 뿌려주고 있어요. 코트 지금 너무 기니까 이 긴 코트에도 영양도, 영양분도 주고 정전기 방지도 되고. 아, 예뻐라. 이거 보세요. 빗질이 완성된 토니의 털. 이 등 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뭉친 게 없으니까 완성입니다. 예! <laughs> 완성했다는 뜻은 알아가지고. <laughs>
Everything changes every which way. You got to hold on to what you need. And if I hide myself away, how could I grow with the world I know? We can trust each other, always make things right.
귀여워.
What is more important than loving someone?
아, 예뻐라. 토니 엄마한테 인식하면 해야지.